이렇게 카네이션을 여러 색상으로 떠봤는데요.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이거를 저는 지금 이제 영양크림 통에 담아봤어요. 50ml짜리 영양크림 통에 이렇게 담았고, 지금 보여드릴 거는 이런 통, 이런 케이스 뜨는 맞게, 이 통에 맞게 뜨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냥 이렇게 냅두면 또 너무 그렇잖아요. 그래서 여기 커버를 이 통에 맞게 뜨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건 이제 어쨌든 원형이기 때문에 여기부터 이제 동그랗게 떠 내려 가겠습니다. 모사용 코바늘 6호를 사용을 할 거고요. 이렇게 사슬을 하나 떠서 원을 만들어 줄게요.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14코를 뜰 건데, 보통은 바닥 같은 경우 이제 짧은뜨기를 많이 뜨는데 저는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짧은뜨기는 아무래도 그래서 한길 긴뜨기로 뜨겠습니다. 사슬 3개 뜨고, 이게 지금 한 코 뜬 거예요. 이렇게 풍덩 찔러서 한길 긴뜨기만 14개를 뜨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, 열, 넷, 14개. 14개를 떴고요. 가운데 실을 이렇게 꽉 당겨주세요. 그리고 사슬뜨기 한 곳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. 그리고 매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두 코씩을 뜰게요. 기둥 사슬 3코 뜨고 같은 곳에 한길긴뜨기, 그리고 옆에 코에 또 두 코를 떠주세요. 한길긴뜨기 두 코. 이렇게 해서 그냥 동그랗게 원을 만드는 거예요. 매 코마다 두 코씩을 뜹니다.
이렇게 두 코씩 떠서 돌아올게요. 이렇게 하고 빼뜨기로 이렇게 와주세요. 이렇게 동그란, 평평한 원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거를 여기다 대보면 이제 한 단을 더 떠야 되겠죠. 그래서 또 늘립니다. 이번에는 <clears throat> 사슬 3개 뜨고 옆에 코에 2개를 떠주세요. 같은 코에 2개를 뜹니다. 그리고 다음 코에 한 코만 떠주세요. 그리고 다음 코에는 두 코를 떠주세요. 이거의 반복입니다. 그러니까 매 코마다 두 코씩을 뜨면 이제 우글거리거든요. 그래서 한 번은 한 코, 한 번은 두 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떠주는 거예요. 코수가 너무 많아도 이제 우글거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서 뜹니다. 한 번은 한길긴뜨기를 한 코만 떠주고 한 번은 두 개를 뜨고 이렇게 한 코, 두 코를 번갈아 가면서 떠주세요. 이거는 보면서 이렇게 좀 체크를 하셔야 돼요. 이거를 잘못 뜨면 이제 모양이 이렇게 완전히 동그란 이렇게 나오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중간중간 체크를 해가면서 떠줍니다. 이렇게 한 바퀴를 떠서 돌아올게요. 이렇게 돌아왔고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완전히 평평하게 동그랗게 떠졌으면 잘 뜨신 거예요. 이렇게 봤더니 운이 좋게 사이즈가 뭔가 딱 맞네요. 만약에 통이 이 통이 아니고 조금 더 큰 통이라든지 작은 통이라든지 하면 안 맞을 수 있잖아요. 만약에 이 정도 한길긴뜨기만 떴을 때 이 정도만 남는다고 하면은 <clears throat> 여기에 또 한길긴뜨기를 뜨면 너무 커지잖아요. 그래서 다음 단에는 뜰 때 긴뜨기를 뜬다든지 짧은뜨기를 뜬다든지 해서 조절을 하셔야 돼요. 항상 한길긴뜨기만 뜨는 거는 아니에요. 근데 이거랑 어떻게 사이즈가 딱 맞아서 그냥 이 바닥은 여기까지만 뜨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평평한 곳에 올라갈게요.
그리고 둘, 세 개 뜨고 이번에는 그냥 그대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한길긴뜨기 한 코씩 다 떠주시면 돼요. 매 코마다 한 코씩을 뜹니다. 이렇게 늘림 없이 올라가면 그냥 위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냥 매 코마다 떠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가방 뜰 때랑 비슷한 거죠. 이렇게 매 코마다 떠서 돌아올게요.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왔고요. 이제 빼뜨기로 해서 한 번 더 뜰게요. 이거를 색상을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색상을 바꾸셔도 되는데 저는 가장 베이직하게 뜨는 거예요. 그냥 같은 색상으로 한길 긴뜨기만으로 해서 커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똑같이 매 코마다 한길 긴뜨기를 떠주세요. 매 코마다 뜨겠습니다. 이제 요렇게 제가 한 단을 더 떴어요. 그러니까 총 위로 올라가는 단만 한길긴뜨기를 세 단을 떴습니다. 그러니까 같은 방법으로 뜬 거예요. 그냥 세 단을 떴고요. 한번 끼워 볼게요. 이렇게 끼웠을 때 한 요 정도가 남아요. 제가 지금 이렇게 떠왔는데요. 같은 방법으로 해서 바닥을 뜨고 한길 긴뜨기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단을 떴습니다. 바닥 뜨고 그냥 쭉 올라간 게 5단을 뜬 거고요. 보시면 그냥 여기서 마무리를 하셔도 되는데 조금 이제 벌어지지 않도록 하는 의미도 있고, 여기 하얀색이 이제 보이는 게 싫으신 분들은 짧은뜨기 한 단을 더 떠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짧은뜨기 한 단을 돌리겠습니다. 저는 여기 이렇게 모아서 끝에를 좀 묶어줬어요. 그래서 사슬 하나 뜨고 같은 곳에 짧은뜨기를 뜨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코에 짧은뜨기, 이런 식으로 해서 짧은뜨기 한 단을 쭉 떠올게요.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왔고요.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빼고 두 번째 짧은뜨기에 이렇게 머리 부분에 찔러서 얘를 빼주세요.
한 가닥에 찔러서 다시 빼줍니다. 안쪽에서 이제 그냥 묶어주시면 되고, 한번 껴볼게요. 바구니처럼 떠졌습니다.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이 케이스가 흰색이면 더 예뻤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지금 드네요. 아예 그냥 흰색으로 떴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한번 떠봤습니다.